최상위 모델에 투입된 기술이 하위 모델에 이전되는 걸 낙수효과, 즉 trickle-down 현상이라고 합니다. 오디오에서도 이런 현상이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춘 메이커에서도 종종 발견되는데요. 대표적으로 미국의 Bel Canto가 trickle-down의 모범 답안과도 같은 브랜드입니다. 플래그십 블랙에 투입됐던 AMIF, HDR2, SSHA 등 화려한 테크놀로지를 준 플래그십인 블랙 EX에 이전시켰고, 이번에는 E1X 라인업에도 사용했습니다. 2020년에 출시된 E1X 라인은 네트워크 프리앰프 E1X DAC, 스테레오 파워앰프 E1X Amplifier, 인티앰프 E1X Integrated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외관만 보면 묵직한 알루미늄 섀시와 심플한 디자인 등 Bel Canto 상위 라인의 디자인을 그대로 적용했습니다. 음악과 오디오를 사랑하는 소리샵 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Product 리뷰 시간입니다. 먼저 E1X DAC는 거의 올인원급 프리앰프입니다. Roon과 UPnP, DLNA 등의 네트워크 기능이 있으며 최대 24비트 384kHz, DSD 128 사양의 고해상도 DAC, MQA 디코더, 디지털 및 아날로그 라인 입력단, 그리고 MMMC phono 앰프가 하나의 섀시 안에 다 들어갔습니다. 볼륨을 비롯한 각종 컨트롤은 전면에 달린 다이얼이나 리모컨 또는 어플로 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로 재생할 수 있는 음원은 24비트 192kHz, DSD 64, MQA까지, USB 입력 음원은 24비트 384kHz, DSD 128, MQA까지 지원합니다. 광과 동축, AES EBU 입력 음원은 최대 24비트 192kHz PCM 음원을 처리합니다. phono단의 경우 MM 카트리지 신호는 2.5mV에서 5mV, MC 카트리지 신호는 0.25mV에서 0.5mV를 커버하고 부하 임피던스는 MM은 47kΩ, MC는 50, 100, 500, 1000옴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E1X DAC에서 trickle down된 기술로는 AMIF와 HDR2 DAC가 있습니다. 덕분에 외율이 0.001%, dynamic range가 132dB에 달하는 reference급 스펙을 자랑합니다. Bel Canto E1X 파워앰프는 8옴에서 250W, 4옴에서 500W를 내는 클래스 D 스테레오 앰프로 임피던스가 2옴까지 떨어지는 스피커도 올릴 수 있습니다.
Class D 증폭 모듈은 하이펙스의 N코어 모듈을 쓰며 전원부는 SMPS입니다. 순간 최대 피크 전류는 27A에 달하고 THD 플러스에는 0.002%, IMD는 0.0003%에 그칩니다. 후면을 보면 XLR 및 RCA 입력 단자를 각 한 조씩 갖췄고 WBT NextGen 스피커 케이블 커넥터는 single wiring에 대응합니다. 눈에 띄는 건 damping factor가 500을 넘는다는 건데 이는 출력 임피던스가 0.016옴에 그치기 때문입니다. E1X 파워앰프의 trickle down된 기술로는 SSHA가 있습니다. 사실 Bel Canto 파워앰프의 특징 중 하나는 N코어 Class D 증폭 모듈을 거치기 전 Class A로 작동하는 고전류 증폭 모듈인 SSHA를 거친다는 점인데요. 이 기술로 인해 오리지널 신호의 dynamics를 확보하되 외유를 낮출 수 있고 SSHA 순간 최대 피크 전류가 500mA에 달할 수도 있습니다. 이 기기의 성능을 직접 느껴보기 위해 E1X의 두 조합으로 음악을 들어봤는데요. Bel Canto 상위 모델인 블랙이나 블랙 EX에서 들어봤던 선명하고 단단한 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미프, HDR2 DAC, SSHA, 그리고 N코어 Class D 모듈이 이런 음들을 만들어낸 것이죠. DAC 및 프리앰프와 파워앰프를 분리하니 무대의 공간감과 음의 생기가 올인원 인티앰프에 비해 크게 앞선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맑고 깨끗한 음, 그러면서도 가볍지 않고 묵직하고 단단한 음을 내어주는 E1X DAC와 E1X 앰플리파이어의 조합이 궁금하신 분들은 소리샵 청담 매장에서 청음이 가능하니까요. 부담 없이 방문하셔서 직접 경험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소리샵 튜브였습니다. 고맙습니다.